이 보입니까 비주얼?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와.
Addiction.
또 사천시 유람선길 176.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오늘은 삼천포로 가는 길이고요. 거기에서 배를 타고 저번에 두 번이나 실패했던 수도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낮에는 갑오징어 낚시를 하고 밤에는 볼락 낚시를 해서 여러분들께 조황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도착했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수도 들어갈 때 주차하는 곳이랑 선착장이 조금 헷갈리거든요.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간판 삼천포 수협 활어센터 내비게이션 치시고 오시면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고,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황포구가 하나 보이죠? 요쪽으로 해서 쭉 들어가서 요쪽 끝까지, 요쪽 끝까지 가시면 사량도 수우도 선착장입니다. 저기서 일신호를 타시고 수우도로 들어가시면 돼요. 참고하십시오. 자, 오늘은 배낭이 두 개죠.
네.
예, 드디어 이번에 제가 여자친구와 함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예, 헛소리였고요. 오늘은 낚시계의 학문과 철학 그리고 실력까지 저하고 비슷하신 분입니다. 저하고 실력이 비슷하면 월클이죠, 월클. 유튜버 박선비 TV님을 모시고 백낚의 재미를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출발. 이야, 이 차 이불 보이소. 고급지다, 고급. 이야, 내 스타일인데. 와, 좋다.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자, 여기 선착장에서 이렇게 내렸고요. 저희는 마을 이쪽으로 해서 저쪽 앞에, 예, 여기 편편한 자리에서 오늘 하루 즐겨 보겠습니다. 침낭을 안 가서, 이야, 아이고야, 오늘 가면 어찌 주무실라고? 침낭을 안 가면 되나? 아이고야, 오늘 날 추워볼 낀데. 이 먹물 아닙니까? 와, <laughs> 이 먹물 아이가?
아, 여, 저리 여 철수지야.
아, 예, 사장님 그거 하시면 돼.
아니, 내가 저리 갈게. 안 그래, 요 편하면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도 뭐 아무 때나 해도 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요리 보시면 되겠는데.
하면 돼요. 채비 바로 합니까?
텐트를 먼저 펴실 겁니까?
자, 채비해 봅시다. 텐트도 치고 구명조끼도 있고. 이야, 오늘 두레박에 여러분, 기포기까지.
I've been hold on my line,
자, 타가.
blowing smoke everywhere around. I've been searching, but I can't seem to find someone that can hold me through the night.
아, 또 우리 선배님이 또 내 집질 동안 또 직접 또 가보자고 채비를 해주시고.
갑오징어 500마리 잡힌
이야, 기가 막히다 이게.
요걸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단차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야. 아, 단차 조절을 하면서 봉돌로 바꾸고.
봉돌 무게는 요걸로 바꾸시면 되고요.
오케이. 오늘 박선비 TV님 주무실 저희 러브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야, 자체 부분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자, 우리 선배님이 좀 추위를 타신다길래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 중에서 제일 높은 사양이죠. <laughs> 이게 랩 익스페디션 1400짜리입니다. 자, 밑에 매트리스는 서머레스트 네오에어 X섬 알벨로 6.9 요 세팅으로 주무시면 에베레스트도 가지요. 우리 집, 자, 우리 집도 이제 예, 요 침낭 쇼킹블루 매트리스는 똑같은 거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재밌게 하루 자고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 다 했고요. 예. 야, 선비
삼치 전기 숭어네. 아, 숭어 때 지나갔다.
숭어대에.
요 끝에 요.
자, 오늘 보니까 여기 또 본류대가 좀 약하단 말이야. 여러분 아시죠? 크로쇼 난리다. 야,
이 뭔 개소리야?
채비 설명은 자음할게요. 채비 설명은 자음할게요. 선배님이 해주신 요 채비 그대로 해가지고 수도 첫 캐스팅 정민이 형 찔이 있는 것 같아.
없어 이.
쭈꾸미가 이게 보이십니까 앞에? 이야, 이 숭어 보일리가 하는데. 와, 한번 걸어볼까 해.
도망갔다. 오, 숭어떼다.
그거 훌치지겠는데요.
우와. 빠지. 자, 요즘 여러분 그 갑오징어 시즌이 다 끝났죠? 저희 같은 고수들은 다 시즌 끝날 때 요럴 때 잡습니다. <clears throat> 이야.
기분 시원해졌네요.
<laughs> 이야, 이쁘다. 이거 또 니나 임마 라면 물때 니나 오늘 배에 들어가야 되겠다. 물 들어가시. 기폭이 어디 갔더라 아까? 위에 있던가? 자, 애기 색깔을 이거 한번 바꿔볼게요.
하지 말라.
왔다 왔다. 쫀쫀한데. <laughs> 쫀쫀한데. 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이야, 뭐고? 가비가.
이거는 가비 같은데?
가비가. <laughs> 가비다, 가비다, 가비다.
가비대, 가비대요, 장모?
우와, 여러분. <laughs> 이야, 귀엽다. 어머머. 야, 야, 임마. 니는 이 새끼, 니 오늘 집에 못 간다. 니 오늘 집에 오면 니 해결이다, 임마. <laughs> 여러분.
아이고, 오징어 미안하다. 오늘은 우리
야, 여러분, 예, 이쁘다. 야, 역시 월드 클래스.
에이고, 이거 뭐 있는데 대가리 맞추지 뭐.
이야.
야, 가보지 마.
자, 기폭이 가보겠습니다. <laughs> 니는 오늘 산채로 무줄게, 형님이, 이 새끼야. 어? 내가 갑오징어 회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laughs> 역시
묵지.
역시 박 선배님. 기가 막히다. 역시 먹물 자고 있는데 나온다니까. 여기까지가. 자, 여러분, 자, 선배님하고 이거 오뎅탕 이러 하고, 우리 간단하게, 자, 쓰레기 안 나오는 요거 전투 식량 요래 먹고 이제 볼락낚시 준비해 볼게요. 그 포지션까지 무릎을 붙는 기라.
오, 예.
포지션 있지? 딱 회장만 하는 게 딱 저것만 뜯으면 되네.
예, 예. 요거 이제 참 좋다니 영상으로만 보던 전투식량, 와, 맛있네요.
자, 또 디저트까지 선배님 주시고. 아, 야, 이거 사이즈 좋다. 깔끔하네. 로드를 챙겨왔는데 이 5절대인데 4절밖에 안 들어있네요. 안에 어디에서 제가 저기 <clears throat> 빠뜨리고 분실해 <laughs> 선배님께서, 야, 진짜 한 3년 9년 만에 스페어대를 진짜 안 들고 다니시는데 오늘 이상하게 들고 이 또 스페어대가 있네요. 야, 감사합니다.
안 들고 오는데 오늘 이상하게 챙기고 싶더라고요.
<laughs> 야, 이거 오늘 없어서 야, 어쩔 뻔했노. 야, 이거 해갖고 우리 여러분 같이 볼락낚시 또 재밌게 해봅시다. 갑오징어는 제가 못 잡은 게 아니라 안 잡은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제 식사 마치고 채비 다 했고요. 웜은 뭐 이런 거 억수로 많은데 이거 안 쓰고 <clears throat> 저는 청개비.
예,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청개비. 예, 3,000원의 행복 청개비. 청개비는 여기 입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박서민님도 낚시 시작하셨고 저도 해볼게요. 화이팅! 캐스팅! 입질. 보셨죠 여러분? 아, 이야, 이거 먹고. 우와, 볼락이다, 볼락, 볼락이다. <laughs> 여러분, 첫 캐스팅. 와, 볼락 크다 이거. 아, 여러분 보셨죠? 볼락.
Nice nice 축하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아, 수도 볼락 사이즈 좋습니다. 수중여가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바람이 맞바람이 불거든요. 자중이 나가는 캐스팅 불어놓고 호래기 낚시할 때 쓰는 수중 집어등인데 요거를 채비 바꾸고 캐스팅.
하지 말라.
자, 옆으로 포인트 이동했고요. 여기서 캐스팅. 다시 내항으로 포인트 이동했고요. 볼락 안되면 바로바로 손절 이동 캐스팅. 이 옆에 테트라부터하고 수중여가 많네. 여기서 한번 꼬셔 봅시다.
없다는데 나오죠.
왔다 왔다. 볼락.
이야, 기술자다.
<laughs> 여러분 볼락.
근데 저볼이네요.
아, 너무 작다 근데. 가라. 자, 또 쏨뱅이 한 수 추가. 잘 가라. 자, 캐스팅하고 습관적인 카운팅 하나, 둘, 기계처럼 해야 됩니다. 셋, 넷. 와, 왔다. 터졌다. 와, <laughs> 터졌어요. 테테 쓸렸다. 와, <laughs> 번째로 바로 가져갔는데, 야, 여러분 터졌습니다. 와, 근데 저거 캐스팅 볼 없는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러분, 예? 쏨뱅이, 쏨뱅이입니다. 아, 손맛 좋네. 야, 씨알 괜찮죠? 쏨뱅이. 수도 쏨뱅이. 야야야야야. 보자, 볼락 볼락. 이야,
이쁘게 생겼네.
야, 이쁘다. 그래도 깨끗하다. 이쁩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이것도 살라줍시다.
야, 예, 잘 가라 니도. 볼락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옵니다. 지금 시간이.
이 과연 뭘까? 따라란 딴딴 딴딴 따라단 딴딴. 아, 네. 또 쏨뱅이다. 자, 손맛 좋네요. 쏨뱅이. 여기라. 바람아 멈추었다오. 아, 추워라. 와, 맞죠? 강제집행이다. 야, 이것도 쏨뱅이다. 자, 또 쏨뱅이. 집에 가라. 아, 걸렸나? 에헤이. 아, 어디 갔노? 물어봐라. 와, 바람이 춥대. 바람이 추워. 엠살이 줄게. 갑오징어 임마, 니는 있어, 니는 있어. 아니야, 아니야. 갑오징어 니는 있으라. 올라와 있노? 자, 니는 집에 가라. 남자는 밑에지. <laughs> 달달하게 코코아 한잔 합시다.
짠.
짠.
아, 맛있다.
아, 맛있네.
에이, 딱 농도 딱 좋은데요.
아, 좋네요. 맛있네.
아이고, 막 고기도 안 잡히고 묵은기나 문시다.
우리 또 선배님이 또 집에서 이래 준비해 오셨다. 야채하고 막 오늘 쭈꾸미 잡은 거하고 갑오징어 잡은 거하고 또 이 음식을 해주시네. 제가 부려먹는 게 아니고요. 이 선배님이 해주시는 겁니다. 자,
네, 요새 뭐 갑오징어 제일 무서워요 진짜. 올리면 팍 쌀 것 같은데.
어딘도 어딘도 살아있다, 살아있다.
쭈꾸미 도망갔다.
도망갔어요.
아, 이거 열어놨었는갑다.
아, 도망갔네. 운수 대통했다 이거.
국물 다시 낼라 했더만 마늘 배떼지 힘을 못 주게 배를 꽉 잡아야 돼 이렇게.
이야,
그래야 먹물로 안 싸거든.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그랬다구나. 뭐 라면 다리만 들어 충분하지.
이 먹물.
이거 다 회로 먹어야 되겠다, 맞지? 이거 다리도 라면 넣으면 돼.
아니, 다리는 라면에 넣어서.
와, 그래 쏙 뺏기네.
아이고, 들어라. 이 살 이거 나온다.
이거 소주 한 두 병 먹겠는데 뭐 이거 충분하지 뭐. 자비란 없다. 씨.
<laughs> 그거 괜찮네. 잡이란 없다.
자비는 없다. 와, 살아있네.
살이 아직 살아있어.
한 잔 보자. 그래서 한 잔, 두 잔.
깨를 빻아가 와 넣어야 고소하거든요.
<laughs> 와, 진짜 라면의 진심이다 이거는. 와, 야, 이러고 <laughs> 진짜 한번 보이소 이거.
라면의 진심입니다.
이 보입니까 비주얼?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와, 소주는 상온이지. <laughs> 예, 예.
한잔 받으이소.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야, 소주 진짜 상온이네.
<laughs> 예, 상온입니다. 남자는 상온이지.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짠!
자, 찡. 자, 여러분도 찡!
영바십니다. 찐.
찡!
시청자님도 한잔 하십시오. 한잔 하십시오.
와, 소주 달다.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와, 이거 기떡이 봐라.
신선한 갑오징어.
기떡이. 자, 여러분. 와, 육즙.
와, 살아있네.
육즙 보입니까? 와. 와, 맛있다.
요거 하고 이래 파하고.
아니, 깨가 들어가니까 억수 맛있네.
예, 깨 부사가 넘는 게 이게 또 별미입니다.
찌네.
<laughs> 그 보면 숟가락도 들어있거든요.
아, 예, 예.
요 깁니다.
예, 살아있네, 기떡이.
<laughs>
한 젓가락 하이소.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와, 맛있네.
네.
아, 진짜 맛있다.
맛있죠, 파김치.
와, 내 진짜 47년 동안 살면서 밖에서 먹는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요.
<laughs>
와, 진짜 맛있네. 야채를 많이 넣고.
네.
파김치 맛있다.
네. 이 라면에 또 파김치지.
그렇지. 자겠습니다. 잘 먹고 잡니다. Good night.
야, 잘 잡고요. 지금 이제 몇 시고, 이제 7시 다 돼가네요. 배 시간이 8시 10분인가. 아침 낚시는 좀 어렵겠지? 정리해가지고 깨끗하게 머물던 자리 치우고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잡고요. 야, 이제 또 일출이 아름답죠. 이 맛에 섬으로 이렇게 여행 옵니다. 야, 좋다 좋아. 자, 머물던 곳은 이렇게 깨끗하게 다 치웠고요. 오늘도 아니온듯 잘 시작합니다. 그럼 전 이만 I'll be back.